어린이집 연합회장 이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바른 보육을 위해 노력할 얼굴들 함께 만나보시죠. 어린이집 연합회장 이 취임식이 열린 시청 회의실, 민간 어린이집과 국공립, 가정 어린이집 등 각각 운영하던 단체를 2010년 통합해 현재 어린이집 연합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3기 어린이집 연합회장으로 취임하는 김필녀 회장의 단단한 각오 들어보시죠.
이제 새로이 시작하는 연합회는 회원들을 위한 회원들과 소통하는 연합회, 한마음으로 함께 설계해 나가는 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 앞장서겠습니다. 정확한 정보, 정확한 몸짓으로 함께 그리는 양주시 어린이집 연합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회원 원장님들과 손잡고 활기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또 4년간 연합회를 이끈 안순덕 이임 회장에게 공로패가 전달됐습니다. 김필녀 회장과 함께 믿음과 사랑으로 보육을 실천하는 어린이집 연합회를 기대합니다.